가! <laughs> 가! 꺼져, 야. 너랑 찍고, 야, 조회수가 제대로 나온 적이 없어, 야.
아이, 뭐 똑같은데요, 뭐.
꺼져, 꺼져.
아니.
가서 문관이, 야, 공관님 데려와, 야. 야, 야.
아, 이거 별거 아니에요, 저.
야, 되는 게 하나도 없어, 너랑 찍고 나서.
아.
그만, 야, 그만해. 그만해. 저희가 오늘 갑자기 낙엽을 좀 뿌렸는데, 이런 낙엽들이 눈으로 봤을 때는 육안상으로는 이쁘고 좋아.
네. 아, 그 낭만적이잖아요.
낭만적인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깔려있는 낙엽들로 인해서 이게 사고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. 차 가져와야지.
네, 자, 볼게요. 아유.
빨리 빨리
바로 여기 있는데 뭐 빨리빨리.
아따, 그리고 석갈 있네.
돌려서 앞으로 대줘. 이렇게.
아, 앞으로요? 좋아, 좋아.
저희가 오늘 좀 그래도 괜찮은 차, 좋은 차를 좀 준비를 해놨는데, 진짜 감사하게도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거예요.
그쵸. 상태 매우. 네.
인사 한번 해야지. 감사하다고.
아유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.
<laughs> 예, 열심히 찍겠습니다.
네.
예, 이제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을 해볼 건데, 저희가 지금 저 앞에 보이잖아.
네.
저 앞에.
그쵸, 앞에가 출발하시는 건가?
저기 우리 액티언 마틴 있는 데에서 저희가 출발점이에요.
네. <laughs> 네.
처음에 맨바닥, 아무것도 없는, 낙엽이 없는 맨바닥에서 진짜 풀악셀 밟으면서 오다가 코너를 돌면서 제동했을 때 어느 상황이 나온지 하고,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낙엽 깔아놓고 코너 돌면서 브레이크 밟았을 때, 이제 지금부터 이제 세팅해서 여기 좀 마른 바닥으로 해야 되니까 치우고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 아무것도 없는. 그쵸, 달려오시겠죠? 그쵸. 네.
자, 준비는 끝났고, 거리가 아무래도 좀 그렇게까지 넓은 데가 아니다 보니까 최대한 풀악셀 밟아서 제가 봤을 때는 한 50에서 50 정도 나올 것 같아요.
네.
5, 60 정도 나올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빠른 차가 아니기 때문에. 우와! 오! 바이킹 탄 느낌.
<laughs> 아니, 아, 그래?
바이킹 탄 느낌.
아.
와, 될 것 같은데?
<laughs> 뭘 그래.
<laughs> 될 것 같은데?
아니, 뭐, 아니, 지금 괜찮잖아. 무서웠어?
아유, 예.
그래? 나는 괜찮았는데?
아, 53? 맨날?
지금 한 55 정도 나왔다, 내가.
아, 맨날 이런 거 혼자 하셨던 거예요?
55km 정도. 아, 그치.
아, <laughs> 진짜 대박.
까랑 까요.
와.
야, 저 뒤집어 까! 이제 두 번째로, 낙엽.
그렇죠. 아, 불안한데.
이제 진짜 목숨 걸어야 될 수도 있어.
아, 뭐야, 이거 불안한데.
아, 그래? 이쯤에다 하면 돼.
요즘에다, 어우, 좀 많이 주워 오긴 했네.
근데 어디 시골길 같은 데 보면 진짜 있어.
이게 쌓인 데 있어요, 이렇게.
이렇게 쌓여있는 데들이 있긴 있어.
예.
<laughs> 야, 이게 근데, 이거 너무 많은데?
너무 많.
<laughs> 야.
이거 산속 아닌가요? 산속?
지금 바닥에다가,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을, 지금 요즘 날씨 때문에 축축하잖아.
아,
지금 젖어 있어, 조금씩.
그렇죠. 그러니까요.
물기가 있는 이런 낙엽을 저희가 좀 깔아놨는데, 어떨 것 같아?
네. 장작 빠질 것 같은데요, 이거?
야, 그래도 니 한 몸 희생해서 <laughs>
대한몸이요? 네.
구독자님들이 이런 위험성을 알게 된다면 그거 하나면 충분하지 않은 걸까?
또 이걸 또, 아, 희생을 또 해야 되나?
그러면 지금부터 진짜로 이 낙엽이, 도로 위에 젖은 낙엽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<laughs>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<laughs> 아씨, 나 근데 나도 걱정된다. 야, 씨.
그러니까요.
<laughs> 아,
<laughs> 아, 네, 벨트 꽉 맸습니다 벌써.
벨트매. 아, 맸어? 어.
아,
괜찮을 거야.
괜찮겠죠 뭐.
아, 진짜 완전 뭐 고속에서는 또, 네, 그런 거 아니니까.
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근데 진짜 모르겠네. 얼마나 미끄러질지.
해본 적이 없는데.
해본 적이 없으니까. 또 출발하네. <laughs> 갈게요.
아이고, 갑니다.
고!
오,
오, 잠깐만. 오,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오, 씨. 아, 씨. 아, 야, 씨.
오, 오,
죽을 뻔했잖아. 아, 씨. <laughs> 진짜. 아, 야, 어떡하냐, 이거.
아이씨, 아이씨.
아, 야, 씨. 어. 야, 잠깐만. 야, 이건 너무. <laughs> 야, 잠깐만, 나 내릴래. <laughs> 진짜. 아, 씨. 야, 여보.
와, 대박. <laughs> 진짜 방금 줄 알았어.
아, 씨.
와.
야, 나는 <laughs> 얼마나 더 놀랬는지 아냐? 아.
야, 주작 아니지? 아, 저 진짜 리얼이었는데.
주작 아니죠. 아, 이거 뭐 주작이에요. 이거 죽을 뻔했는데.
아, 진짜 무조건 박을 준비하고 있었어요, 저 진짜.
아, 그러니까.
아까는 커브를 틀었잖아.
예.
이번엔 커브를 못 틀고 직진으로 갔단 말이야?
조향이 안 돼요.
아, 조향이 안 먹었던 거야.
예, 조향이 안 돼요.
네. 아, <laughs> 진짜 그 생 리얼로 나온 거예요, 그치?
돌면서 옆으로 미끄러질 줄 알았는데 미끄러지는 순간 핸들이 조향이 안 돼.
그냥 쭉.
그러니까 핸들이 헛돌아요.
핸들이 헛돌아?
예. 그 수막 현상처럼 그냥 끝이 아니, 핸들이 돌아가질 않아.
네.
약간 공중에 떠 있어.
아, 그냥 헛발질하는 느낌이.
공중에 떠가지고 이렇게 가, 진짜로. 영상 보셨으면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.
그러니까요.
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쌓여 있더라도 웬만하면은 좀 저속으로 안전하게 지나가는 게 좋고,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새롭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. 네, 맞아요. 네.
오케이.
아.
야, 목숨 거는 것도 짜증났는데, 씨. <laughs> 씨, 이거까지 치워야 돼.
네, 이게 더 짜증나네.
씨, 그지 같은 거.
이게. 아, 이거.
<laughs> 진짜. 아, 어.
바람 불기 전에 빨리 쳐야 돼. 아.